네, 열 자리나 했어요. 거의 한 두 달째 안 했나요? 하하. 네. 이 년 던전이 모자르죠 지금. 그래서 드빌엠, 드빌엠 친추 받습니다. 아, 검색 가능한 닉네임, 네임, 드빌투, 아, 드빌엠만 적어주세요. 시작. 자, 아래부터. 자, 저선 아래 있는 거 봅니다. 네, 다들 코드 많이 가져오셨나요? 솔직히 요번에 어, 어 반갑습니다. 수영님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가유. 자, 그럼 저는 네, 이거 받는 동안은 제 알 까는 동안만 하겠습니다. 네, 본캐 알 까는 동안 받을게요. 네, 삼 분 정도. 자, 그럼 바로 갑니다. 아이고, 물이 없네. 자, 안녕하세요. 대잭팟입니다. 네, 오늘은 딴 게 아니고요. 비행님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딴 게 아니고요. 어, 뭘 했지? 알 깔려고 합니다. 별로 없습니다. 초월의 하나랑 이제 삼첩법 하려고 하고요. 아직 이 퀘스트, 아, 이거 안 샀네. 오, 큰일 날 뻔했네. 어, 여러분 감사합니다. 요즘에 어, 콜로세움 이후로 조금 흥이 떨어져서 책임자 때문에 이렇게 됐는데, 네. 이것도 사야 되나? 사자 뭐. 네, 사고요. 이거 안 샀네. 큰일 날 뻔했네. 저번 주도 안 산 거 아니야? 허허. 맨날 생방송에서 사거든요. 자, 그럼 이제 알까기 바로 가보겠습니다. 아, 안 되겠죠 뭐. 자, 노래 튀기고요. 저번에 어비세치 노랬는데 안 떴죠. 네, 참고로 삼만 다이아 뽑기, 네, 대리깡도 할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어디가 있냐? 여기 있구만.
오케이, thank you.
후! 가봅시다.
오케이, thank you.
자, 까고 있는데요. 오! 뜨나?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더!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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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아, 우리 찡또 찡또 귀엽죠? 저기 드래곤이래요. 이게 말이 돼? 너 좀 소리 큰 것 같다? 됐다. What's going on? 안 뜨네요. 자룡이 너무 많이 봐서 이제 지겹죠? 응? 우리 집 강아지인 줄 알았어. 네, 저희 집 강아지가 없습니다. 상어 나와라! 아기 상어 뚜루루 뚜루, 엄마 상어 뚜루루 뚜루, 아빠 상어 뚜. 안 뜨나? 저 호주요? 아, 아기 곰 세 마, 아니 상어 세 마리가 한 집에 있긴 개뿔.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thank you는 개뿔. 뭐 흔한 일이죠 뭐. 이제는 당황하지도 않아요. <laughs> 당황했어. 자, 자 이제 여기서 이제 베루스가 뜨겠죠? 네, 베루스가 뜨려고 이러는 거예요. 모든 액땜은요. 네, 이제 베루스가 뜨려고. 자, 여기서 자, 갑시다. 하, 제발. 호이짠!
호이쩌! 오, 이제 사성 떴죠? 이제 오성 차례다! 아, 이게 아닌데? 아, 이제 삼, 사, 오 딱 하면 좋을 텐데. 후, 제발. 여기서 물 막은 옛날 먹었었죠.
사 달러.
과연.
사 달러.
제발 가자! 아, 한 번만! 아.
사 달러. 사 달러.
그래, 물 원더 좋은 거 아는데 나 이미 육성이고, 그래. 단익이 나온 거 치죠. 예. 뭐, 다 당황하지 마세요. 네, 흔, 흔한 일입니다. 예. 여러분, 뭐, 예, 뭐 이거, 진짜 극혐. 아, 아니. 아, 덕분에 뭐 단익이, 네. 오, 이렇게 많아. 단익이, 암단익 한 세 개 만들겠네요, 진짜로. 여유가 남아 돕니다. 네. 계속 우우거리네, 이 자식. 하, 쭈쭈 하나 먹어야죠. 아, 진짜. 아, 그지, 아, 아닙니다. 아우, 귀여워. 음, 그래. 크크, 내가 있던 생각으로, 아유, 몰라, 씨. 아유, 진짜. 아, 뭐, 흔한 일이죠. 뭐, 강화할 거 없나? 아, 우리 암큐나 강화하죠. 네, 스트레스 풀게. 스킬 슬라임! 뾰로롱. 아이고, 좋아라. 시공 좋아. 자, 아무튼, 네, 이렇게 됐죠.